아, 예, 예. 안녕하세요. 데이비 선생님.
예, 예.
어, 어쨌든 간에 저희 이, 어, 침뜸 치료를 이게 꾸준히 받으러 오시는 분 중에 한 분이신데, 어쨌든 간에 이제 그 어떻게 처음에 이제 그 이제 어떤 마른 기침이라 그럴까요? 목에 칵 가래가 붙어 있어 갖고 잘 떨어지지 않고, 그 다음에 이제 위산도 좀 역류하시는 그런 것도 있고, 그 다음에 또 뭐 칠, 팔 년 전에 축구하다가 엉덩방아도 쪄서 이렇게 좌골신경통 증상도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뭐, 뭐 마지막에는 전립선도 좀 있었다. 이제 뭐 이러한 여러 가지의 병세로 오셔서 저희들이랑 이제 one cycle 열 번, 열 번을 하셨는데 이렇게 열 번을 맞으시면서 이렇게 변화 같은 걸 혹시 느끼신 거나 좋아진 게 있었는지요?
열 번을 하면서 저 위산 역류하는 게 조금, 조금 많이 완화된 것 같고, 어, 그리고 목에 그 가래 끓는 것도 좀 효과가 있었어요.
네. 그래. 네.
그런데 이제 시간이 지나 집에서도 그 치료를 하고 뜸을 뜨고 지금까지 뜸을 떠오면서 이게 건강을 위해서 참 좋다라는 그 확신은 가지고 있어요.
예.
예, 선택을 참 잘했다 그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예. 예. 네. 그렇다면 이제 열 번은 이제 저희 병원에서 이제 이틀에 한 번, 삼 일에 한 번, 일주일에 한두 번씩 치료를 받으신 거고, 그 다음에는 이제 집에서 하시잖아요, 주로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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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그 다음에 이제 한 달에 한 번 이제 자리도 확인할 겸 이제 한 번씩 오시는 경우인데, 이제 집에서 어떻게 뜰만 하신지, 그 다음에 집에서 혼자 자가치료로 가능한지 여부, 그 다음에 자가치료를 했더니 어떤 게 또 꾸준히 저희들이랑 치료 끝나고 삼 개월을 더 뜨신 거거든요.
예, 예, 예.
어떠한 변화가 있었는지요?
음, 혼자서 하면 앞부분은 보이니까 할 수가 있는데 뒷부분은 등, 등은 할 수가 없잖아요. 그래서 이제 집사람이 피곤하지 않을 때 가끔씩 등은 이제 뜸을 떠주는데, 예, 매일은 이제 집사람이 피곤, 피곤한, 예, 그, 그 당시에는 요 얼마 전까지만 해도 매일 했어요.
예, 예. 아, 매일은 아니고요. 아, 그 앞에는 매일 거의 하신 거네요? 앞,
근데 이건 게으름 빠져가지고 게으름을 피우니까 매일은 못 하고 있는데, 어, 제가 한 가지 실수한 게 있다면, 그 열 번으로 끝날 게 아니라 한 스무 번 정도는 계속 했다면 더 효과가 좋았지 않았을까 그 생각을 하고 있어요.
어, 예, 예.
근데 워낙 집이 멀다 보니까 어, 열 번으로 끝냈고 집에서 그냥 혼자 그리고 집사람한테 부탁해가지고 이렇게 하고 있는데, 어, 피가 났을 때, 딱지 앉은 데서 피가 났을 때 그 피를 보니까 피가 많이 맑아졌다라는 느낌을 강하게 받았어요. 어, 그래서 그 전에 피가 좀 났을 때 그 피 색깔을 유심히 본 기억은 없지만은, 보진 않았지만은, 그냥 피가 나는구나 했지만은, 뜸 뜨고 나서 몇 달이 지나고 나서 그 피가 났을 때 그 색깔이 느낌에 가슴에 와 닿는 느낌은 많이 맑아졌구나, 그런 좋은 느낌을 받았어요.
아, 예. 어, 네.
그리고 어, 육체적으로 조금 피로감이 덜한 것 같은 그런 느낌도 들었고, 장거리 운전을 하다 보니까 늘 피곤하고 그런데 그런 느낌이 많이 들었어요.
어,
어, 들었고, 또 나이가 있다 보니까 전립선 문제가 있었는데 그것도 많이 호전된 것 같고, 그래서 이제는 화장실에 가서도 옛날처럼 창피하고 <laughs> 그러진 않습니다.
어, 어, 예. 그러면 이제 데이비 선생님, 이제 이 뜸 치료를 이제 남한테 이제 권유한다면 이제 장점이 느낀 게 뭐고, 그다음에 뭐 좀 단점이랄까 단점도 있으면 말씀해 주시죠.
어, 권하고 싶죠. 저는 저 양의보다는 한의를 더 선호하는 사람이고, 그 효과를 충분히 어렸을 때부터 봐온 사람이고, 죽어간 사람을 살리는 것도 침으로 살리는 것도 본, 본 사람이기 때문에 한의를 믿어요. 믿는데 이 뜸에 대해서는 이번이 처음이에요. 처음인데 그냥 반신반의하는 그런 마음으로 왔는데 내가 효과를 받고 다른 사람에게 추천하고 싶은데 과연 추천받는 사람들이 내 말을 믿어줄까, 그 생각, 그런 생각은 하고 있어요. 어, 가장 가까이에 있는 집사람부터 무섭다고 안 하니까 그게 참 안타까운 현실이고, 어, 내 경험으로 분명히 말할 수 있는 것은 건강을 위해서 하는 게 참 좋다.
아, 어, 네. 음.
그것만 내 분명하게 확실히 말씀을 드릴 수 있네요.
그리고 좀 이제 좀 길게 봐야 된다는, 지금 아까 얘기했지만 열 번이 아니라 어, 롱텀으로.
예, 좀, 좀, 예, 숏텀이 아니라 롱텀 길게 꾸준히 한다면 아마 이런 표현이 맞을는지 모르겠습니다만 회춘의 가능성도 거기까지도 <laughs> 오지 않을까, 예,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음. 어, 예, 예. 아, 예. 예. 그럼 뭐 더 마지막 할 말씀 있으세요?
글쎄 이게 그 저는 안타까운 게 인술을 베푸는 의원이 많아져야 되는데 지금은 의술을 베푸는 저 의원만 있을 뿐 인술하고는 너무 거리가 먼 게 그게 안타깝고, 그래서 내가 여기 강병선 침뜸 전문병원에 와가지고 좀 느낀 게 있다면 그래도 여기는 의술보다는 인술 쪽이구나 하는 걸 느낀 게 참 감사합니다.
예.
어, 계속해서, 어, 인술을 베푼다면 아마 돈도 자동적으로 벌리지 않을까. 사람을 사랑하는 마음이 앞선다면 더 많은 사람들이 찾아올 거고 음. 그러다 보면 이 병원이 더 번창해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.
아, 예, 감사합니다.
예.